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2월 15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 22,200달러 플러스 3%, 이더리움 1,500달러 플러스 4.9%, 리플 도지 에이다 플러스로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이후 전체 코인들 플러스 반등이 좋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된 수치가 컨센서스 미스하면서 높게는 발표되었지만 미국 나스닥 플러스로 장 종료된 것만 봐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이번 인플레이션율 보고 있고요. 나스닥 플러스 1% 안 되는 수치 상승 온 것에 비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반등이 더욱 좋죠. 지난주 나스닥 상승할 때 비트코인 횡보한 이유가 클 듯하고요. 미국 SEC의 코인 staking 제재나 바이낸스 BUSD 제재하면서 SEC가 전방위적으로 코인 시장 규제 중입니다. 거기에 개인 자금 변동성 좋아하는 자금들 챗GPT 챗봇 분야로 집중이 되면서 코인 시장 지난주 하락 이후 주춤했었고요. 비트코인 이번 반등 온 것만 보면 비트코인 dominance 순수 비트코인 매수로 인해서 상승한 것보다는 숏포지션 청산으로 인한 반등 정도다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 청산맵 보면 롱 포지션 비중이 40%밖에 되지 않습니다. 1월 말 2월 초 비트코인 상승 좋을 때는 비트코인 롱 포지션 60% 이상이었지만 지난주부터 비트코인 횡보 구간에 하락이 이어지니까 롱 포지션이 줄어들고 숏 포지션 늘어난 거죠. 변동성 좋아하는 자금들이 챗GPT로 다수 옮겨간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만으로 큰 상승 나오기는 어렵죠. 비트코인 현물을 세력들이 매수하는 동시에 숏 포지션도 대량 청산돼야지 비트코인도 상승 크게 나오는 거고요. 2월 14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될 때 여기 빨간색 숏 포지션하고 초록색 롱 포지션 모두 비중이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인플레이션율 발표나 금리 발표 같은 핵심적으로 코인 시장 영향을 주는 이슈 나오면 변동성 커지고 세력들 고의적으로 롱 포지션, 숏 포지션 다 청산시킬 가능성 커지면서 선물 투자가 줄어든 거죠. 인플레이션율 시장 예상보다 높게 나오고 비트코인 가격은 당장에는 내렸다가 숏 포지션 청산으로 다시 반등을 한 거고요. 비트코인 2만 달러까지 내려가려고 해도 롱 포지션 비중이 현재로서는 작기 때문에 여전히 21,000달러, 22,000달러 초반 여기 구간 움직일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일반적인 하락장에서 비트코인 움직임 예상을 해보면 22,500달러 구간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상승시켜서 숏포지션 청산시킨 다음 2만 달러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존재를 하죠. 비트코인 22,500달러에서 20일 넘게 횡보를 했기 때문에 투자자들 22,500달러 여기 구간 도달만 해도 매도를 하고 싶은 거고요. 비트코인 차트 보면 핵심 추세선에서도 추세선 윗단까지만 상승한 이후 당장에는 추가적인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22,500달러 못 뚫고 채널 하단까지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데 종종 22,500달러에 걸린 숏포지션 대량 청산시키고 오히려 반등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비트코인은 241선 여기 라인은 여전히 지켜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후 하락 온다고 해도 241선 아래로 내려오면 매수를 고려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19,900달러에 241선 위치해 있습니다. 며칠 안에 19,000달러 도달하기 쉽진 않지만 비트코인 장기 횡보하면 서서히 하락 올 가능성이 존재를 하죠. 최근 코인 시장에게는 신규 자본 진입은 없고 거래량은 낮습니다. 그러면서 코인베이스 주가도 보면 인플레이션율 발표 이후 플러스 3% 반등이 왔는데 58달러로 382 구간에서 반등을 했고요. 코인베이스 주가 하락시킨 메인 이유 역시 비트코인하고 마찬가지로 SEC의 크라켄 거래소 staking 금지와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 제재에 있습니다. SEC나 미국 정부가 바이낸스 공격하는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니고 코인 시장 분위기 다운될 때 자주 나오는 바이낸스 공포 뉴스죠. 코인베이스 주가는 382 구간 반등 시작했으며 비대칭 정도 쌍봉 만들고 재하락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비트코인 저점을 찍기는 했지만 연준이 금리 인상 3월이 마지막일지 5월, 6월까지 금리 인상할지는 아직까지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금도 빠르게 진입은 하지 않고 있고요. 연준 금리 인상 종료하고 FOMC 연준 회의 때마다 금리 인하 고려한다는 뉴스가 나오면 코인 시장은 확실히 반등한다 생각이 듭니다. 언제 연준이 금리 인상 종료할지 이번에 나온 미국 인플레이션율 자세히 보시면서 중경투하고 함께 예측을 하면 되죠. 2월 미국 인플레이션율 이번 발표가 되었는데 6.4%로 컨센서스 6.2% 상회를 했습니다. 차트상에서만 봐도 인플레이션율 내려놓지만 sticky 끈적끈적하게 하락하는 속도가 빠르지가 않고요. 미국 정부에서 한편으로 돈 풀고 실업률도 낮은 상황에서 빠른 인플레이션율 하락은 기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월간 미국 인플레이션율 상승도 지난달 0.1%에서 이번엔 0.5%로 상승폭이 커졌고요. 그나마 코어 인플레이션율이나 종합 인플레이션율 컨센서스에 맞게 발표가 되었고 1월 중고차 가격 인상에 따른 선반영이 나스닥 코인 반등을 가져온 거죠. 미국 인플레이션율 이번에 높게 나왔는데도 나스닥 코인 상승시킨 요인은 여기 세틀 미국 내 거주비가 하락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한국처럼 전세 없이 월세가 메인이고 작년 부동산 가격 상승에 거주비 또한 빠르게 인상이 되었죠. 하지만 12월 정점 찍고 0.7% 내려간다는 이번 시그널이 시장에서는 높은 인플레이션율에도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 인플레이션 상승에서 가장 많이 차지한 파트는 식품, 에너지도 있지만 천연가스, 전기 사용료, 대중교통비, 메디컬 의료비입니다. 한국하고 비슷하게 도시가스, 전기세 등 공공요금이 미국도 이번 인플레이션 상승의 메인이었고요. 각국 정부도 인플레이션 하락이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공공요금 중간에 인상을 하는 겁니다. 다행히 한국처럼 인플레이션율 반등은 이번 미국에서는 없었고요. 공공요금 계속해서 인상은 할 수가 없는 거고 이번 인플레이션율에서 거주비 하락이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한 거죠. 2월 중고차 가격도 인상은 되었다지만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1.9% 반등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자동차 대출금리 여전히 높아서 중고차나 신차 모두 다 판매량이 빠르게 늘고 있지는 않다는 거죠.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와 동시에 2년물 국채 수익률을 보며 4.6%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작년 10월 나스닥 코인 바닥 수준까지 채권 수익률이 상승을 한 거고요. 인플레이션율이 다시 천천히 하락을 하니까 연준이 장기간 고금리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채권시장 판단하는 듯 합니다. 거기에 원달러 환율도 1260원까지 하락 이후 1270원 재반등을 했고요. 3월은 연준이 25bp 추가로 금리 인상할지가 87%로 거의 확정적입니다. 12% 확률로는 50bp도 인상 가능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파월 의장 작년 8월 잭슨홀 이후 연준 스케줄에 맞게 금리 인상 중이기 때문에 3월 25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3월에 연준이 금리 인상하고 미국은 5% 기준금리가 됩니다. 5월에도 25bp 금리 인상할 것이라는 가능성이 73%까지 이번 인플레이션 발표로 상승을 했고요. 5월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시장에서는 3월이 마지막 금리 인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3월 22일 금리 인상하고 금리 인상 전 3월 인플레이션율도 그 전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연준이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은 여전히 많고요. 페드워치 자료는 시장이 현재 이 정도로 걱정하는 수준이다, 이런 걱정이 없어지면 나스닥 코인은 반등이 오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 유심히 살펴볼 만한 자료가 나왔습니다. 미국 주식들 1월에 내부자 거래 어느 정도 비율로 나왔는지 확인한 차트인데, 미국 대기업 CEO나 CFO 고위직 임원들이 보유 주식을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한 양을 보면 2021년 3월하고 4월 비트코인으로 치면 6만 달러 반등 올 때 여기 S&P 상승한 구간인데 이때보다는 낮은 수준이지만 1월 반등에 매도를 많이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1월에 미국 증시가 반등은 했지만 대기업 임원들은 다시 하락 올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임원들이며 경영 일선에서 데이터나 주문량, 판매량 가장 먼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주가 하락 맞출 확률이 매우 높죠. 그리고 여기 아래 구간은 대기업 임원들이 자사 주식 매수량을 크게 늘린 구간입니다. 최근에는 작년 6월에 매수가 가장 많았고 역대급으로는 2020년 4월 코로나 폭락 올 때 내부자 거래가 가장 많았죠. 미국 대기업에서 고위직 할 정도면 하버드, 예일, 와튼스쿨, MBA 이상 수재들이기 때문에 매매도 잘할 가능성이 높죠. 전체적으로 차트만 봐도 내부자 거래에 따라서 코인이나 미국 증시 매수를 하며 승률이 70%, 많게는 80% 이상은 될 듯 합니다. 그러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분야의 내부자 거래가 가장 많았는지 확인을 해보면, 첫 번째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 주식들 이번 반등 올 때 세력들 매도가 많았습니다. 부동산 경기 장기적으로는 고금리로 인해서 내려갈 가능성이 임원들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빅테크도 보면 작년 12월 반등에서 매도량 크게 늘렸다가 이번 반등에서도 여전히 매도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임원들이나 기관들 매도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죠. 테슬라 주가만 봐도 209달러로 미국 인플레이션이 발표되고 플러스 7.5% 급등을 했습니다. 3월 1일 테슬라 마스터 플랜 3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테슬라 주가 당장에는 급등한 듯 보이고요. 최근 코인 시장이나 테슬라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약간 반등에 개인 투자자들 매수가 여전히 늘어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